네, 반갑습니다. 퓨쳐켐 주주님들 여왕개미예요. 자, 퓨처캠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시세가 뭔가 터지지 않고 슬금슬금 자꾸 가격은 시장에서 소외되면서 빠지는 것 같은데, 셀비온은 또 최근에 올라오다 보니까 역시 셀비온이 대장주였다, 퓨쳐켐 이거 볼 필요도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자, 여러분들 셀비온과 퓨처캠을 갈라치기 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일단 셀비온이랑 다시 비교하면서 봐드리고 이 차트 흐름상에서 퓨처캠이 언제 반등이 나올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은 셀비온이랑 퓨처캠을 서로 자꾸 비교를 하는 이유가 방사성 의약품에 대한 방사성 의약품에 관련한 같은 재료를 가지고 있고 둘 다 전립선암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일단은 임상 발표가 진행이 됨에 따라 가지고 이 셀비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상자를 많이 늘려가지고 오르에 대해서 발표를 높게 해냈고요. 퓨쳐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오르에 대한 부분을 기존의 셀비온이 하던 거랑 방향성을 다르게 잡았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딱 표적이 돼가지고 이 유효성을 따졌다. 약품이 얼마나 선택적으로 가느냐에 대한 부분을 어, 발표를 이끌어냈고, 이끌어냄에 따라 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피에스엠에이, 펫시티를 활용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얘 셀비온이 내온 오르랑은 다른 방향이고 우리는 조금 더 실질적으로 도움이 가능하다, 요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지금 누구를 경쟁하고 이기고 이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따지고 싸우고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사실 이 기존에 있는 플루빅토를 가지고 다들 비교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생돼서 셀비온이 좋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퓨처캠이 좋을 수 있는 부분, 이렇게 해서 뭐가 됐든 이겨내게 된다면은 이 플루빅토 시장을 나눠서 먹을 수가 있는 거고, 이 방사성 의약품 시장도 조 단위로 상당히 큰 부분이고요. 전립선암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이 시장도 조 단위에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실 뭐가 터져도 좋다라는 부분 체크를 해봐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일단 셀비온 이야기 나온 김에 셀비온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얘도 있잖아요. 중간에 주가가 많이 눌렸었어요. 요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자, 이때 당시에 뭐가 나왔냐면은 이 셀비온은 머크사랑 임상에 지금 돌입을 한다라고 하면서 지금 주가에서 올리는데, 이때 빠질 때도 머크발 악재였어요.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왜 머크가 끼이냐. 머크는 왜냐면은 이 동일한 전립선암 방사성 의약품에 관련해서 시도를 했다가 임상에 실패한 이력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엄청난 과거였어. 근데 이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머크사는 그래봤자 돈이 많다. 얘네도 셀비온이 잘하고 있으니까 얘네는 돈을 투입해서 본인들의 위상은 이 투자로 인해 가지고 개선을 해내면 되는 부분 아니냐. 어차피 결과가 좋을수록 계속 돈을 투입하거나 이거를 좀 지분을 매입을 한다거나 더 호재들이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머크가 끼냐, 머크가 껴서 셀비온은 망했다라는 이야기가 정말 많았어요. 그랬는데 지금 어떻게 또다시 회복되니까 머크랑 임상에 돌입한다라고 하면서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얘도 분명히 악재로 작용했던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여러분들이 꾸준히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은 이 이슈, 뉴스가 뜨는 시점에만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셀비온도 결국에 이 장점이라는 거는 머크의 돈을 활용한다는 거고 임상을 머크랑 진행했다는 거. 머크가 얼마나 돈 냄새 잘 받는데 셀비온에 대한 가능성을 봤으니까 돈을 들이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얘도 계속 임상 진행 여부와 관련된 호재를 받쳐줄 수 있는 움직임이 생길 수 있고, 퓨쳐켐이 머크로 인해서 셀비온이 빠질 때 얘가 반등을 줄 때가 있었거든요. 이때 기관들도 막 매집을 하면서 요때 막 사월 때까지만 하더라도 퓨쳐켐이 상세하게 공지사항 통해서 진행 여부와 자기들이 이제 나아가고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 발표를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이 기업 관심이 있고 주주를 생각하는구나. 이슈 뉴스로 띄우기 전에 주주들에게 공유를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게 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이 시세가 약간 꺾이니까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 자, 이것도 차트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세하게 도와드릴 건데 결국에 얘도 지지를 받쳐주는 움직임에서부터 포착할 수 있는 반등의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고, 지금 나쁠 거라던가 특별한 악재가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최근에 이 악티늄, 요게 방사성 의약품을 이제 임상을 진행하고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이 약물이 필요한데 이 약물이 지금까지는 해외에 의존했단 말이에요. 그럼 해외에서 수급에 대한 문제가 생기거나 해버리면은 여기에서 임상 진행도도 자꾸 시간이 지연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이시죠? 방사성 바이오 진단제라고 나오는 거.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국산화의 길에 한 걸음 가까워졌다라는 부분은 당연히 그럼 수급 문제도 적어지게 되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절감이 되는 부분이라서 오히려 이 임상에 대해서 박차를 가해줄 수 있는 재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주가 차트에서 반영이 되지 않고 있을 뿐인 거죠.
자, 그럼 어느 자리부터 이게 슬금슬금 받쳐줄 수 있냐? 차트 기술적 분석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꼭꼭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존에 갖고 계시던 종목에 대한 흐름도 체크를 해서 결국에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빠진다고 해서 물타기 하는 게 아니라 제 타이밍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타점을 분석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시간을 들일 만큼 그 공을 들일 필요가 있다. 하지만 이 시간 동안에 물탈 돈으로 갖다가 요거를 불려내면은 오히려 물탈 타이밍에 시드가 불어있는 거를 경험을 하게 된다. 그래서 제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타이밍, 퓨쳐켐도 여기 우상향하는 이 저점 삼월에, 작년 삼월에 사가지고 구월에 팔았다면은 퓨쳐켐이라는 종목 너무너무 좋은 종목의 타이밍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살 수 있는 종목을 꼭 담아두셔야 된다. 이거를 어떻게 잡느냐. 절대 무적의 타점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 잡으면은 백발백중 수익으로 그 시간 동안 시드를 불려낼 수 있더라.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요거 알려드리고 기술적인 분석 다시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절대 불변의 시장 속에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무적의 백발백중 타점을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디서 돈 주고도 안 알려줍니다. 이거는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분석들 중에서 제가 가장 확률이 모은 조합들로만 모아 모아 가지고 기준을 정했는데요. 자, 이게 떠면은 거의 백이면 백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깔짝깔짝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크게 먹을 수 있는 수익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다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보면은 최근에 요 해당 타점에 매매 진행을 한 게 대명에너지인데요. 일단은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만들었던 첫 시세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거래가 죽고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붙기 시작해요. 그런데 유의미한 거래량이 붙으면은 이 첫 번째 시세를 만들었던 라인이 돌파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돌파에서 지지 나오는 이 자리부터 별표 떴다라고 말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왕별 타점이 뜨고부터는 이 파와 삼 파까지 먹는데요. 보편적으로 이 파는 안정적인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삼 파는 조금 더 공격적이고 길고 큰 파동으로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 파동을 먹을 수가 있는 게 또 삼 파 타점입니다. 자, 지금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타점 제시를 언제 드려드렸냐? 우리 구독자님들께 십오 일자, 십오 일자에 여왕개미 별표 타점이 포착이 됐다. 만 칠천이백 원 매수 가능. 십오 일자가 요 음봉 눌림목이거든요.
저가가 만 칠천 원, 보면은 만 칠천이백 원 이하에서 자, 매수 가능했던 자리 주어졌죠. 음봉 눌림자리 주어지고 그 다음에 십육 일 바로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십육 일자 눌림목에서도 추가적으로 매수 시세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리고 반등 성공해서 이십 퍼센트를 벌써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홀딩할수록 수익은 커집니다라고 잡아드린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시세 본캔들을 뚫어내고 정확한 지지에서 받쳐주는 이 가격에서 매수 접근이 들어갔고 매도는 어떻게 실현을 도와드렸냐. 자, 십구 일자 월요일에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상한가를 말았는데 상한가 말면은 요즘 같은 장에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매물벽이 이만 칠천 원부터 삼만 원에 매물벽이 강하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막힐 가능성을 미리 점쳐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전날에 여러분들께 시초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 매도를 하겠다. 그리고 차라리 이 차 타점, 삼팔을 먹을 타점에서 진입사인 도와드릴게요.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자에 이만 칠천구백 원까지 이만 칠천 원 찍고 눌림이 나왔죠. 자, 삼 차 파동은 그러면 어떻게 또 잡으면 되냐. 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 번 더 횡보 나와주는 움직임, 아니면 지금 지지를 형성하고 있는 본캔들에서 자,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돌파를 하려고 하는 요 별타점이 또 뜨면은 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두 번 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 에스이엠지 엔터예요. 자, 우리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어, 정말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죠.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에스이엠지 엔터를 정말 이월 달부터 해서 꾸준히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시세 포착 잡아드렸는데, 자, 요때도 보면은 이월 십삼일자에 여왕별 타점이 포착이 됐다. 이만 천팔백 원 이하. 자, 지금 보도록 할게요. 잡아보러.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수급이 터지면서 고가 라인을 만들어냈고, 자, 보면은 언제였어요? 이월 십삼일이 요 눌림 음봉이거든요. 보면은 다시 거래가 붙으면서 전봉의 고점을 뚫어내고 지지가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지지 자리로부터 해가지고 이 차 파동, 이 차 파동의 자리에서 자, 어떻게? 요렇게 육십 퍼센트의 시세가 발생이 됐다. 자, 그래서 삼월에 육십 퍼센트 찍고, 자, 여기에서 이 차 파동 먹고 다시 횡보하는 가격, 횡보에서 뚫어내는 이 자리부터 다시 잡아가지고 또 몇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워놓고 먹을 수 있는 게 자, 백이십사 퍼센트의 돌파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총 제가 말씀드린 타점 대비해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시세를 먹을 수 있었던 가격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도 오월 십육일자에 시가 눌림목 준반등에서 시초가 저점 라인 깨지 않아서 요때는 홀딩이 들어간 거죠. 원래라면 갭을 메우러 떨어져야 되는데 저점 라인이 시초가 분봉에서 깨지지 않아서 홀딩하고 십구일 월요일자에 육만 구천백 원을 분봉에서 계속 못 뚫더라고요. 그래서 육만 구천 원 이상 전량 매도. 왜? 하반 갭을 또 메우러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고점 칠만 이천오백 원 찍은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이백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까지 주어진 거죠. 자, 보면은 다 요렇게 이 시초가 라인을 깨지 않는 타점이 여기고, 자, 육만 구천 원대를 계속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 실현이 들어갔는데, 자, 단기 돌파 이후에 다시 어떻게 돼요? 육만 구천 원 라인 이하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죠. 그리고 동일한 타점 공략으로 또 여러분들께 줄기차게 말씀드렸던 종목 뭐가 있어요? 한화엔진. 자, 한화엔진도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시세를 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끌고 나가서 먹을 수 있는 가격대를 제시를 도와드렸고요. 한화오션도 자 보면은 동일해요. 자, 동일하게 여기에 보면은 시세가 들어오면서 첫 봉을 만들어내고 거래가 죽다가 다시 새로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돌파 시도 나오죠. 자, 제대로 된 돌파 지금 보면은 십이월자부터 올라오는 가격대부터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밑에 가격에서 잡기도 했는데 요때부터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제대로 된 타점에서 들어가면 한 사만 원대, 사만 원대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치더라도 수익 구간이 얼마나 주어진다? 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대명에너지 단기간에 이 파까지 먹어서 육십사 퍼센트 수익 발생을 했고요. 에스에이엠지 엔터 몇 퍼센트 수익 났죠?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 났어요. 삼 파까지 먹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백삼십 퍼센트가 넘고 있어요. 사실 여기에서 이 파에서 여기서부터 수익 실현 매도하고 다시 자리 잡는 움직임 체크를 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떴다 하면 수익을 안겨주는데 수익도 한 번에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주어진다는 거잖아요. 자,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도 변동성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될지 모를 때, 자, 이 여왕별 타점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묵혀서 들고 있으면은 편안하게 수익은 더 크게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어떻게 발굴할 건데, 아무래도 제가 이거를 수십 년 사용한 스킬이 있다 보니까 저는 척척 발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타점도 명확하게 제가 기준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이 가격, 종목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 종목 선정부터 해서 제가 앞서서 문자로 제시드렸던 요런 부분까지 가격 전략 잡고 해당 타이밍마다, 타이밍마다 들어가요. 시간대도 보면은 적재적소의 시간대가 각각 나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부터 홀딩 해야 되는 타점 홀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그리고 미리 이렇게, 어, 요렇게 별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어느 정도 매물벽에서 받겠다라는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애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매도 가격도 대략적으로, 어, 전날 정도에도 포착을 해놓고 예약 편하게 걸고 대응을 해주셔도 되는, 초보 투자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근데 수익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자부를 하거든요. 지금 또 이 이 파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여왕별 타점 이번에는 정말 절대 놓치시기 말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눌림 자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사실상 가장 베스트였던 게 만 팔천삼백 원인데 지금의 자리에서는 자, 여기 저점 라인 있죠? 한번 저점을 찍었었던 가격대, 요 라인의 지지로 열려있다. 이 가격이 만 오천 원이고요. 자, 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깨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자, 지금 보면은 요때 시세가 많이 들어와줬던 가격대, 가격대를 찍고 반등이 나왔던 타이밍이기도 한데 이 자리를 그대로 유지를 해주려고 했다가 시장에 관심이 사그라들면서 눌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요 봉들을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을 잡아가긴 해야 되는데 지금의 지지자리가 이미 직전에 직전의 자리를 지켜주면은 쌍바닥을 찍는 반등 패턴이 나오는 W자 패턴이 나와요. 그리고 이 가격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고점을 찍었었던 여기에도 터치가 나왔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지지가 될 수 있고, 이 지지를 한 번 더 여기에 저항을 작용했던 게 지지를 받치고 반등, 이 지지의 흐름을 다시 지켜주는 움직이면 여기에서 더 밀지 않는다. 추세가 꺾이려는 움직임이 아니다. 자, dead cat bounce려면은 요 전고점까지 말아 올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쌍바닥 패턴을 띄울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하방의 지지를 받치고 그때부터 만 팔천삼백 원을 다시 뚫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그때부터가 이제 물탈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만 오천 원에 지지를 받치는 걸로 인해서 자, 세력이 시간적인 타이밍으로도 매수가 들어오는 가격으로도 최저치까지 눌렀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만 오천 원이고, 자, 만 팔천삼백 원의 돌파. 자, 이 돌파로부터는 다시 반등을 나는 만들어낼 의지가 있다. 뭐든 재료를 다시 붙일 수 있다. 요 의지를 보이는 자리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이 가격 체크를 해두시고 요 자리부터 반등이 나오는 이 물타기를 해주시게 된다면은 요 이만 오천 원대에 들어가서 이만 오천 원에서 붙어주는 재료를 가지고 그 다음 스텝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해두셨다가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계속 체크를 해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또 여러분들께 댓글 하나하나 답은 못 드려도 다 보고 있습니다. 퓨쳐켐에 대해 가지고 시장에 관심이 소멸되다 보니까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님들 생겨가지고 다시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저를 최대한 활용하시고 이렇게 좋아요, 구독이 많으면은 저도 아, 관심을 가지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구나 라고 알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파미세를 가장 자주 봐드리는 거잖아요. 요렇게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영상들을 놓칠 수도 있잖아요. 매번 이 유튜브를 보는 게 아니라 우연히 이렇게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사실 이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 타이밍 타점에 따라 가지고 요 자리 체크 완료, 체크 완료 이후에 돌파 나오는 시그널을 포착을 하는 이 가격 왔습니다. 자, 고르고 나서 이 목표가 잡아드리는 그 문자로서 알람 사인, 앞서서 보여드렸던 문자처럼 요렇게 알람 사인 받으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에서 퓨쳐켐 매도, 퓨 매도라고 세 글자 쓰셔서 상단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타이밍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으니까요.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저한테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이 가장 힘이 나는 부분이니까 그거만 한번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제가 이 다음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정말 알찬 게 많아요. 추천주도 공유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타점들도 잡아드리니까 꼭 여러분들 구독해두시고 영상 잘 활용을 하시면은 지금의 시장에서 트렌드는 무엇인지, 어딜 봐야 되는지, 시장의 방향성은 어떤지 이런 것도 중간중간 풀어드리니까 분명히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 도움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주 뵐수록 좋으니까 자주 뵐게요.